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읽도록 하죠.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고역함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어떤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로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그른 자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로 우리의 주재와 법관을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임같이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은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 아비의 양무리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무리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 아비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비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무리에게 먹였나이다. 아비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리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으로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객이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권념하셨더라. 아멘. 아멘. 네, 저희는 지금 출애굽기의 말씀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이 주 동안 약 세 달 동안 저희가 이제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천지 만물이 시작된 이야기, 하나님은 태초부터 종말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모든 기초를 놓은 것이 그대로 집이 지어지고 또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라는 것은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이 다 말씀대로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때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모든 시작과 나중, 그리고 그 이전과 그 이후, 그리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은 이 모든 시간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이시고 천지 만물의 주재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하나님이 언약을 주신 것이 마치 열쇠와 같고 무언가를 돌파할 수 있는 그 근본적인 힘이 된다면 이 출애굽기의 말씀은 이 지금 출애굽기 시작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바로가 등장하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등장하고 이 언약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약속의 땅, 어떤 부활 생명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모시고 기쁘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무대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꽉 움켜쥐고 있는, 마치 그 자물통처럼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것처럼 결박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의 권세, 사단의 권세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 애굽, 이 애굽이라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자, 창세기를 말하죠. 네, 창세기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세운 언약을 기억하셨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을 보시고 알았으며 권념하셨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이 계속 언약의 자손들을 향해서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출애굽기의 제목은 뭐냐면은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 어떤 말이 나오냐면 이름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 야곱과 함께 각기 권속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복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름들은 이러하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쉐모트라고 합니다. 하나의 이름 하면은 쉔이 되고요. 자, 쉔이라는 것은 이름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는데 이름으로 아십니다. 하나님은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에베소 삼 장 말씀대로 이름을 주신 하나님이세요. 이분을 누구라고 하냐면 아버지라고 합니다. 모든 이름이 아버지께로부터 다 나와요. 아버지의 그 존재로부터, 아버지의 진리, 아버지의 형상, 아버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부터 모든 이름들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이름들은 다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되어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름이라는 것은 또한 거기라는 뜻을 같이 가집니다. 거기.
여러분, 거기, there, 거기. 여러분, 이 이름이 처음에 계셨던 곳이 어디냐면 동산이에요. 예루살렘. 에덴 동산입니다. 그래서 그곳이 출발점이고 그 얘기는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곳인데 왜 그러냐면 거기에 그 이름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루살렘은 그 이름으로 그 주님의 이름이 계신 곳이에요. 다시 말하면 주님의 영광, 주님의 집이 있는 곳이에요. 주님의 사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본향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본향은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어요. 근데 그 하늘 하나님이 뜻하시고 이루시는 것이 뭐냐면은 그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뜻을, 하늘에서 높임과 영광을 받으시고 있는 그 이름을 이 땅에 내리시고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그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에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나라가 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 예루살렘의 샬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곧 주님의 이름을 되찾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자, 이것은 또한 이 쉔이라는 말은 어떤 뜻을 가지냐면 임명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임명한다. 임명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지위, 포지션, 신분과 권세를 말하는 것이죠. 저를 하나님이 계속 임명해 가세요. 근데 저의 임명이 끝나지 않았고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저를 온전하게 정말 주님의 임재 안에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런 신부의 존재로 세우시고 임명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저를 계속 인도해 가시고 다루어 가시고 그때까지 저를 보호해 주세요. 성령님이 저를 견인해 가세요. 저를 데리고 가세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뭐냐면 이 쉔이라는 것은 이러한 뜻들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 나온 이름들은 이러하니라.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들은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복수형이 되었죠. 이름들이 되었으니까. 그러니까 복수형을 만드는 방법이 뭐냐면 이 쉔이 그분의 존재가 내려오고 연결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 바브는. 그래서 다 완성된다. 타브. 그러면 쉐모트가 됩니다. 쉐모트. 요거를 출애굽기라 그래요. 그러니까 출애굽기를 부르는 이름이 뭐냐면 히브리 성경 유대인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쉐모트 하면 이름들 하면은 어 출애 우리는 출애굽기 이렇게 알아듣잖아요. 어 출애굽기 이렇지. 근데 이들은 뭐냐면 출애굽기 책 제목을 쉐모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의 열한 주간 동안에 십일 주, 약 두 달 반 정도 되겠죠. 그 기간 동안에 지금 이제 첫째 주부터 시작해서 십일 주 동안 계속해서 출애굽기 말씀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들을 살아가는 것이죠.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 십일 주 동안의 기간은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의 열쇠를 가지고, 그 근본적으로는 사실은 창세기 일 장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에덴 동산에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오셨고 주님으로부터 어떠한 임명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의 회복에 관한 이 창세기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그 나라, 그 하늘의 뜻, 그 이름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열쇠로, 그걸 언약이라고 합니다. 출애굽기는 근데 뭐예요? 직면하자마자 번성하긴 했는데, 이 이름들이 많아지긴 했는데 뭡니까? 갇혀 있다라는 게 문제죠. 갇혀 있다라는 게 문제예요. 바로가 놓아주질 않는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걸 허락하시냐면 이 바로로 하여금 더 강팍하게 해가지고 국고성과 그리고 막 여러 밭 일들과 어떤 건축 또 농사 그 지푸라기도 주지 않고 나중에는 엄청난 고역을 시킵니다. 계속 굴러가도록 만드는 거예요. 몸도 지치고 영도 쇠잔해지고 혼도 막 다 생각도 파괴되고 할, 감정도 파괴되고 할 정도로 이 완전히 언약의 백성들 그 이름을 이름들을 다 짓뭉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풀기 어려운 자물통이 된 거예요. 아니, 이 이름들로서는, 이 백성들로서는 이것을 자력으로 풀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것입니다. 굳어져 버린 거예요, 그냥 이것이. 여기서 생존하는 것이. 그런데 뭐가 나오게 하냐면 이십삼 절에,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하나님께 상달한지라. 그러니까 이 쉐못들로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자물통인데 하나님은 열쇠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 열쇠를 가지고 계신 그 이름, 이 쉔, 한 분이신 그 이름, 하나님께 상달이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 신음소리가, 이 고통 중에 부르짖고 절망하는 소리가 이게 뭐냐면 상달이 되어지고 열납이 되어져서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
여러분, 이것이 자물통이 열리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어찌하든지 기억하신 바 되는 인생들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의 하루의 삶이, 내가 오늘 이 아침에 기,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언약의 열쇠가 가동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출애굽기 내용이에요. 그것이 출애굽기 내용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우리 하나님은 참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요. 우리 하나님은 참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아, 왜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들을 여기다 갖다 넣으셨냐면, 애굽에 나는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는 아버지다. 호세아 십일 장에 있는 말씀처럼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다. 내 아들이 어렸을 때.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어렸을 때 태어나자마자 애굽에 내려간 거를 우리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볼 수가 있습니다. 피신을 간 거예요, 사실은. 이 이름들 중에 오신 한 이름, 예슈아, 그 이름을 죽이기 위해서 헤롯이 이 이름들, 태어난 이름들을 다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한 이름이 어떻게 되냐면 애굽으로 도망을 가게, 피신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헤롯이 죽고 잠잠해졌을 때 요셉의, 그 예수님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가 이 아기 예수를 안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오는데 이제 나사렛으로 올라가서 이제 나사렛 사람이라 칭함을 이루려 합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왜 그 갓난 아기 때 애굽으로 내려가셨는가? 그것을 마태복음이 뭐라고 하냐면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창조의 하나님으로 계시되셨어요. 출애, 창세기에서. 근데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알려지시냐면 구속의 하나님. 아무리 튼튼한 자물쇠 같아도요, 아무리 견고한 어떤 유교 집안, 불교 집안이라 한다 보인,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그 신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다가오기 시작하면 문들이 열려지기 시작합니다. 구원의 문들이 열려지고요. 그것이 치유를 통해서 임하기도 하고요. 그것이 어떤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을 통해서 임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어떤 사고가 났는데 절대자를 신께 어떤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걸 상달하셔서 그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불러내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불러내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묶임으로부터 나오게 하셔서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아들로 살게 하시는, 그래서 부활 생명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것이 출애굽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일 주 동안 기대하시고 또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묶임들은 풀어질 것이다. 모든 자물통들은 열려지기 위해서 존재해 왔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그 이름이 높임을 받을 것이다. 나는 아들이며 예배자이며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다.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을 마음껏 섬기는 데 있어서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사람들을 섬기는 데 있어서 여러분 모든 문들은 다 열려지기 시작하고 모든 장벽들은 극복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면 진짜 나를 발견하는 거예요. 아들인 나를 발견해가는 여정인 것입니다. 바로는 안 내놓으려고 그래요. 오히려 언약이 선포되니까 그럼 모세가 가서 뭐라고 합니까? 내 백성을 가게 하라. 하나님의 뜻을 말하니까 뭐라고 합니까? 바로가 더 강팍해집니다. 하나님의 킹덤이 임하기 시작하자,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려 하자, 언약이 성취되는 때가 다가오자 바로는 더 강팍해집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은 더 크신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것을 열 재앙이라고 합니다. 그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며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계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보혈이 발라졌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려졌던 그 보혈이 우리의 뇌를 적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했고요. 우리를 새로운 존재가 되고, 되게 했고요. 우리가 원래 아들이었음을, 원래 하나님의 자녀였음을 이제는 명백히 했습니다. 할렐루야. 이 출애굽기의 여정을 여러분 기대함으로 하나님께 저희들이 기도하면서 또 삶의 기도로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사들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본문에 보면 아, 특별히 아, 이 모세가 이제 광야의 훈련을 시작하는 그러한 이제 시작의 부분입니다. 첫 삼십, 사십 년은 애굽에서 바로의 아들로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근데 두 번째 사십 년 하나님이 준비시키시기를 아무것도 없는 맨 땅으로, 광야로 인도하시는 그 어떤 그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이제 시기인데요. 여기서 하나님이 한 만남을 허락하세요.
어떤 만남을 허락하시냐면 바로 미디안 제사장의 딸인 십보라와의 만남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만남에서 우연은 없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하나님의 섭리가 깊이 내재되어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여기 이름들이 몇 개 나오는데요. 어, 이십일 절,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모세가 그 사람과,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이드로입니다. 이드로. 그 사람과 함께 살기로 동의했다. 모세가 그 사람과 함께 살기로 기뻐했다, 승낙했다 이런 말입니다. 그는 모세에게 그의 딸 십보라를 주었다. 그녀가 아들을 낳자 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불렀으니 이는 그가 내가 이방 땅에서 나그네였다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여기 몇 개 이름들이 나오는데요. 이 이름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루엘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여기 그 사람이라고 나오지만 사실 루엘이라는 것은요, 루우 하면 보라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엘, 루엘, 엘을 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엘이 보여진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네. 그래서 루엘의 또 하나의 이름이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이드로라는 이름입니다. 이트로. 예. 자, 이드로라는 뜻은 뭐냐면 excellent, 탁월하다 이런 뜻이에요. 아주 월등하다, 탁월하다, 아주 그냥 very very good. <laughs> 아주 excellent, 탁월하다. 그리고 탁월한 것 중에 탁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루엘의 이름과 이드로의 이름은 같은 이름이에요. 이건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시고자 함이에요. 예. 여러분, 모든 많은 일들이 있어요. 의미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 내 시간을 투자할 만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모든 일들은 다 또한 영적인 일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요, 하나님을 보기, 보는 자들, 마음이 청결함으로 내 동기를 없앰으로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인정함으로, 그게 뭐냐면 마음이 깨끗한 상태예요. 나의 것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것이, 나의 욕심. 그럴 때 하나님을 본다 그랬어요. 산상수훈에서. 그러니까 마음이 깨끗함으로 하나님을 보는 그 루엘의 삶이 야말로 이트로의 삶이다. 탁월한 삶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르쳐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은총을 입어서 십보라를, 아내를 얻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모세는 많은 걸 얻었었어요. 첫 번째 사십 년에서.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준비, 준비 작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세 번째 사십 년, 이 지금이 그 시기잖아요. 애굽에서 그 백성들을 인도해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그런데 그 세 번째 사십 년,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사십 년을 거쳐가야만 했던 것이죠. 첫 번째 사십 년에 있었던 그 지식과 그 학술과 그 무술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이제는 모세의 마음이 하나님을 보는 마음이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내 속에 있는 조그만 <laughs> 숨겨진 것이라도 보혈로 또 성령의 불칼로 제거돼야만 하는 그러한 사십 년의 훈련 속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 그 입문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뭘 모세로 하여금 결정하게 하시냐면 누군가와 함께 살기로 동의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럼 함께 사는 것이 쉽습니까? 이것은 여러 가지 유익이 있습니다. 함께 사는 것은. <laughs> 그러나 함께 사는 것은요, 나를 다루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루는 방법이 뭐냐면요, 누군가를 붙이시는 거예요. 저도 여전히 저와 함께 사는 사람 때문에 계속 다룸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형제들끼리 함께 사는 걸 연습하는 것이요, 쉽지가 않습니다. 갈등이 있고요, 의견의 차이가 있고요. 어느 날 막 쳐받고 형이 밀었어. 엊그제 뇌진탕 증세까지. 어지러워. 밥 먹, 밥 못 먹겠어. 그러면요, 이 그 형을 향한 막 분노가 막 저에게 막 일어나려고 그래. 이놈의 자식이. 근데 얘도 사랑하는 아들인 거예요. 아, 여러분, 칠남매를 <laughs> 양육해가는 것이 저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저는 계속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진정한 아버지시여, 이 아이들을 양육하소서 라고 저는 그 이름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되는, 제가 재판관 행세를 하면 그 순간에는 너는 이렇게 벌받아, 너는 이렇게 맴매 맞아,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마. 제가 재판관이 되면요, 그 순간은 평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제가 깨달아가는 것은 뭐냐면, 아버지 하나님이 이 아이의 마음을 만지셔야 되겠구나. 성령 하나님이 이 아이의 감정을 다스려 주셔야 되겠구나. 저는 계속해서 그래서 주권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근데 모세는 르우엘과 함께 살기로 기뻐하고 또한 그것을 흔쾌히 허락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탁월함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것이 옛자로부터 나오는 길이에요. 그게 진정한 출애굽의 역사예요. 진짜 나, 순전한 아들로서의 나를 찾는 그 길인 것입니다. 그랬을 때 십보라를 얻고요. 이십이 절에 두 아들을 낳습니다. 게르솜이라는 이름을 주게 됩니다. 여러분, 게르솜이라는 이름이 여기 나오는데요. 이 게르솜은 뭐냐면요, 게르 하면은 살다 이 말이에요. 게르숑이 뭐냐면요, 이거예요. 여기 쉔 있죠? 요 쉔이 여기선 이름이었죠? 근데 게르숑 하면은 뭐냐면 거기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게르솜의 이름은 뭐냐면 모세의 아들입니다. 이제 모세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진짜 모세가. 진짜 모세는 내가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나의 왕이 되는 거를 발휘하리라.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기에 합당하다. 그분이 내 모든 삶의 주권자이시다. 라는 것을 승낙한 것이 뭐냐면 르우엘과 함께 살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첫 번째 주신 열매가 뭐냐면, 응답이 뭐냐면 게르숑이라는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게르숑은 게르숑의 삶을 살지만 모세가 게르숑이라는 이름을 줍니다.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 모세 안에 있는 갈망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게르숑이라는 이름인데 무슨 뜻입니까? 거기 살리라. 거기 살리라. 여러분, 이게 쉐모트의 이름이에요. 거기, 그 이름이 계신 곳, 내가 그 안에 살리라. 사실은 나그네 되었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어요. 우리 개역성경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원문에서 보면 거기에 그 이름 안에 내가 거하리라. 내가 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삶이요, 모세를 준비시키고 모세가 준비됨으로 출애굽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역사를 이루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키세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 가문이, 나와 함께 연결된 이름들이, 그 이름으로부터 나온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유케 되는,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그 길들이 열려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 우리 경배드리지 않겠습니까? 이 하나님께 우리 간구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부르짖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신음의 기도. 얼마나 이 이름들이 잠을 자고 있고요. 자물통 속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서 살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혹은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 혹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가지고, 여러분, 저희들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이 말씀들을 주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것은 너희들이 나의 짐을 같이 져달라. 주님이 그렇게 부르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의 하나님은요, 이 모세 때의 하나님은요, 오늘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또 간구하며 중보기도하며 축복하며 그렇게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